안녕하세요. 아띠4s감귤농장의 감귤지기 아띠입니다. 저희 와이프가 먹으라고 준 <laughs> 한라봉을 가져와서 그냥 먹기가 좀 아쉬워서 요걸 가지고 이제 당도 측정을 해보는 걸 이제 담아볼까 해요. 제 과수원은 노지감귤 궁천 조생 품종이라서 제철인 겨울철에만 수확을 해가지고 먹을 수 있습니다. 한라봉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아직 신선도를 좀 유지하고 있어요. 저장성이 좋기 때문에 봉지에 하나씩 싸서 냉장고나 아니면 서늘한 곳에 두고 지금까지 먹을 수 있는 거라서 지금 요걸 가지고 이제 당도 측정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당도 측정을 하기 위해서는 제가 첫 해에 구입을 했던 이 당도 측정계가 있는데요. 요거는 착즙, 그러니까 직접 즙을 짜서 당도를 측정하는 겁니다. 이제 안을 열어보면 요 조그만한 요게 보이시죠? 네. 요 작은 걸 가지고 요 안쪽에다가 즙을 짜가지고 당도를 측정하는 거죠. 그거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보통 이제 감귤 같은 경우나 지금 이 한라봉도 마찬가지지만 당도를 측정할 때 일부만 착즙을 하면은 정확한 데이터가 안 나올 수 있습니다. 가능하면 정확한 수치를 받기 위해서 이 상단, 중단, 하단 또는 빛을 받는 이 위치에 따라서 당도가 좀 달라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종이컵을 가지고 한꺼번에 으깨 가지고 진행을 하거든요. 물론 이제 한 갑을 띄워 가지고 으깨서 하기 때문에 그 방향의 위치에 따라서도 조금 다르긴 하지만 감귤을 으깨서 착즙을 짜 가지고 당도를 측정하게 됩니다. 우선 가지고 온 한라봉을 쪼개서 즙을 짤 수 있게끔 까보겠습니다. 즙을 짤 수 있는 용도로 일단 준비를 하고요. 나머지 요거는 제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컵을 이용해서 이 안에다가 이제 반으로 쪼개고 안에서 이제 즙을 짜는 거죠. 안쪽에 이렇게 즙이 나옵니다. 이 즙을 한쪽에 준비해 놓고요. 그 다음에 요 이제 당도 측정계, 요거는 이제 제품은 일본 제품이에요. 한 10cm도 채 안 되는 작은 착즙 기계죠. 여기가 이제 스타트, 그 다음에 제로, 그 다음에 당도가 측정되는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처음 누르면 21.4도라고 나오고 이라고 써있는데 요거는 지금 측정이 안 되는 값이라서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고요. 요거에 대한 0점을 일단 조정을 해야 됩니다. 그냥 쟀을 때는 이 투입구 있는 쪽에 남아있는 이물질이 있거나 당도 측정에 방해를 되는 수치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물을 준비해서 투입구 있는 쪽에다가 먼저 넣고 스타트를 한번 누르면 여기 지금 보시면은 0.9라고 나오죠. 이 0.9라고 나온 게 안에 이제 이물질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 상태에서는 이제 물을 버리고 다시 한번 투입구 있는 쪽을 세척을 한 다음에 진행을 하셔야 돼요. 자, 세척을 해가지고 이제 다시 가져왔고요. 요걸 다시 한번 재확인을 해봅니다. 0.0이라고 나오죠. 세척은 물로 씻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물티슈로 깨끗하게 닦아내셔도 됩니다. 기존에 이제 짜놨던 한라봉 착즙을 일단은 재보도록 할게요. 네, 즙을 일단 넣은 다음에 스타트를 누르면 14.8이라고 나오죠. 당도가 생각보다 높네요. <laughs> 지인분의 좋은 한라봉을 갖고 왔더니 이렇게 해서 14.8브릭스가 나온 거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14.8브릭스 감귤을 좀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네요 이거. 이 착즙 당도계는 간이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자주 진행하기는 어려워요. 각 나무마다 샘플링을 하나 또는 두 개 정도만 하고요. 샘플링한 거를 착즙을 해가지고 당도를 측정하고 있죠. 착즙 당도계로 당도를 측정할 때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그리고 이제 수확하는 시점에 맞춰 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고요. 착즙 당도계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비파괴 당도계라고 해가지고 감귤을 까지 않고 측정하는 기계가 있어요. 그 기계를 이용해 가지고 이제 측정을 하는 경우도 있긴 한데, 그 비파괴 당도계도 다음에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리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귤의 당도를 측정하는 착즙 당도계를 보여드렸고요. 다음에는 착즙 당도계와 비파괴 당도계의 당도 측정 결과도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